연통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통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라.
유성입니다. 네, 벌써 2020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와. 네, 사실 북한에서는 1월 1일을 세고 음력설은 크게 세지 않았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북한도 남한처럼 구정을 센다고 합니다.
제가 또 얘기하니까 생각난 게 우리 설날이 되면 신년사를 꼭 외우고 갔었잖아요. 기억하죠?
아, 신년사 하면 또 제가 통달했어요.
아, 또 <gasps>
통달. 네, 한번 외워볼까요? 자, 2020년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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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다음에 제가 정확하게 외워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횡설수설은 그만하시고 저희가 여기 온 이유는 또 여러분한테 새해 인사를 드리기 위해서잖아요.
곱게 차려 입은 이유가 여러분들한테 세배를 한번 드리려고.
너무 좋아요.
네, 세뱃돈 한번 받으려고 세배 한번 해볼까요? 저희가 또 연통TV의 맥을 이어서 네, 북한식으로 여러분들한테 새해 인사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시청자 여러분 새해 축복!
축하합니다. <laughs>
세뱃돈.
됐어. 안 줄 것 같아.
네.
<laughs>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와, 랄랄랄랄라.